안녕하세요. 안공TV 안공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매물은 이런 수익형 부동산에서 가장 중요한 입지, 그리고 매매 금액, 룸의 구조나 인테리어 이런 부분들이 저한테 좀 자신감을 가질 수 있게 만드는 그런 매물입니다. 중개하시는 분들이 고객분들한테 어필을 할 때 본인이 좀 자신감이 있고 그리고 마음에 들어야 어필이 잘 되거든요. 오늘 매물이 좀 그런 매물입니다. 대전의 중심인 둔산권에 있는 건물이고요. 행정구역상으로는 갈마동에 들어가는데 실제로는 둔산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길 하나 건너서 행정구역이 바뀌는 거예요. 물건이 위치한 지역을 좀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 주변에 일단 관공서가 있습니다. 대전시청, 그리고 경찰청, 법원, 서구청 이런 관공서들이 밀집이 돼 있기 때문에 관공서들이 많으면 그 관공서들에 따라오는 오피스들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뭐 예를 들면 법원이 있는 경우에는 그 법원 앞에 변호사 사무실이라든가 법무사 사무실, 공증사무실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와 있죠. 이렇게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회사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임대 수요를 더 확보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런 주거형 건물들도 공실이 많이 없는 곳인데 이런 오피스 건물들도 관공서와 가까이 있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공실률이 많이 없는 편입니다. 회사가 많이 들어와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야 이런 주거형 건물들의 임대 수요가 더 늘어날 수 있는 거죠. 대전의 중심인 만큼 대형 병원, 갤러리아 백화점, 그리고 갤러리아 백화점 앞으로 해서 대전의 가장 큰 상권인 둔산동 상권이 있습니다. 오늘 물건의 위치는 빨간색 별 표시해 놓은 부분이고요. 갈마역 1번 출구까지 도보로 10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그리고 갤러리아 백화점까지가 도보 6분 정도가 걸려요. 여기 갤러리아 백화점 앞쪽으로 이제 대전의 가장 큰 상권 중에 하나인 둔산동 상권이 있습니다. 둔산동 상권까지는 도보로 2, 3분 정도면 갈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그리고 대전시청까지는 도보로 14분 정도 걸리는데 그 주변으로 시청에 딸려오는 그런 오피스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이제 그런 데서 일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임대 수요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서구청과 경찰청, 법원 이런 것들이 다 들어와 있죠. 진짜 좋은 입지예요. 자, 물건 정보입니다. 대지는 210.8제곱미터고요. 그러니까 63.7평 정도 나옵니다. 연면적은 389.29제곱미터, 그러니까 117.7평 정도 되고요. 그리고 다중주택이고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그러니까 건폐율이 60% 들어가는 건물이에요. 엘리베이터는 4층 건물인데 있으면 물론 좋겠지만 4층이 1조건을 받아서 2, 3층보다 실수가 적게 들어갑니다.
2, 3층은 5개 실씩 들어가는데 4층은 3개 실밖에 안 들어가거든요. 나머지 그 잘려나간 공간은 테라스로 지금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대금액을 더 받겠죠. 그런 경우에는 엘리베이터를 넣는 게 효율이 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방의 호실수가 줄어들 수도 있고 아니면 방의 면적이 좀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4층 건물에 일조권을 받는 집 같은 경우에는 엘리베이터가 없는 게 수익률적인 면에서는 좋을 수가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3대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4층 건물에 총 16실이 있습니다. 지금 4년 정도가 된 건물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신축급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방 내부의 인테리어하고 가전제품이나 가구 같은 것들이 좀 자재가 좋은 걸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4년 정도 됐는데 거의 신축 첫입주하는 집하고 큰 차이가 없습니다. 매매 대금은 13억 8천이에요. 매매 대금에서도 이 물건에 좀 메리트가 있는 거예요. 주변에 지금 신축하고 있는 건물들도 있습니다. 두 동 정도가 있는데요. 대지 평수나 이런 게 비슷한데도 불구하고 신축이기 때문에 땅값도 그렇겠지만 건축비가 많이 상승을 했잖아요. 그래서 매매 금액이 지금 이 물건하고 차이가 많이 납니다. 거의 4억 정도가 차이가 나요. 비슷한 규모의 건물이 4년 정도의 차이로 준공이 났는데 매매 금액에서 4억 정도 차이가 난다? 그럼 좀 고민을 많이 해볼 것 같아요. 더 싼 매물을 매입하는 게 더 유리하겠죠. 그리고 융자는 현재 5억이 들어가 있고요. 매매 시 승계가 다 가능합니다. 전세는 현재 3개가 들어가 있는데 월세 보증금까지 합치면 4억 7천의 보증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나오는 월세는 596만원이고요. 이자는 5.9% 246만원 정도가 나올 거고요. 이자를 공제한 월세는 350만원입니다. 실투자 금액이 4억 1천만 원으로 전세를 한 칸 전환하면 한 7천에서 8천만 원 정도의 투자 금액이 줄어들 수가 있어요. 물론 월세는 좀 줄겠지만 일단 그렇게 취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연으로 따졌을 때 수익률은 지금 10.24%. 그러니까 입지가 이렇게 좋은데도 불구하고 수익률이 10% 이상이 나온다는 거는 매매 금액이 낮다는 얘기입니다. 요즘 경매로 낙찰 받으시려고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많은데 땅의 평수 그리고 건물의 규모가 비슷한 물건이 경매로 나온 걸 한번 비교를 해보면 아무래도 경매 물건이 더 쌀 수가 있는데 그런 경매 물건들의 입지는 이런 입지보다는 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다가 요즘에 이런 건물들의 감정가액이 좀 높은 편이고요. 그리고 낙찰가율이 90% 이상이 되기 때문에 좀 싸게 나오는 매매 물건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큰 메리트가 없습니다. 임대가 잘 나가는 곳이면 사실 경매로 나올 확률이 별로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께서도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